안녕하세요. 이원수 문학관 지킴이 오기예요. 이원수 문학관 전시실에는 이원수 선생이 남긴 유품들이 많은데요. 그중에 스케치북 같은 책이 보여요. 목탄으로 5월의 노래 숲속나라 출판기념회첩 1955년 유목장이라 적혀 있는데요. 이원수 선생님이 쓴 첫 장편 동화 숲속나라와 첫 소년소설 5월의 노래 책을 내고 1955년 2월 12일 출판 기념식을 했을 때 쓴 방명록입니다. 먼저 출판 기념식이 열렸던 곳이 유목장이라는 곳인데요. 어떤 곳인지 이원수 문학관 상주 작가인 오경숙 시조시인께 들어보겠습니다.
유목장은 명동에 있던 다방이었습니다. 1950년대 서울의 중심은 명동이고 명동은 대한민국의 문화촌이었습니다. 예술인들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명동의 선술집이나 다방을 순례하며 꿈과 낭만을 불태웠습니다. 흘러나오는 음악 속에 문학과 미술과 음악을 토로하고 서로의 안부를 전해듣고 어수선한 시국의 정보를 주고받던 곳이기도 했지요. 뿐만 아니라 문인들의 경우에는 신문사나 잡지사 기자들과 만나서 원고를 전해주거나 일거리를 얻기도 했습니다. 많은 예술인들이 명동의 다방으로 모였기 때문에 이원수 선생도 유목장이란 다방에서 출판 기념회를 가졌던 것 같습니다. 특히 유목장이란 다방은 조병화 시인과 김광주 소설가가 자주 갔던 곳으로 유명합니다.
아, 그렇구나. 그럼 그날 출판 기념회에는 어떤 분들이 오셨나요? 사진은 없나요?
이원수 선생님의 첫 출판 기념회를 기념하는 사진이 없습니다. 그래서 출판 기념 회첩이 유일한 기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출판 기념 회첩을 보면 그 당시 이원수 선생님과 함께 교류했던 분들을 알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몇 분을 소개하자면 아동문학을 함께한 강소천 선생님, 우리나라 크리스마스 시를 처음 우편 도안했던 강춘환 화가, 또한 코주부 만화를 그렸던 김용환 화가, 홍길동 만화로 유명한 신동원 화가의 그림도 있습니다. 우리나라 미술계의 거장 백영수 화가의 그림도 있습니다. 또한 우리나라 가곡, 가고파, 목련화를 작곡한 김동진 선생님의 친필도 있습니다. 그 외에도 극작가, 방송작가, 소설가, 시인들이 함께 했습니다. 이처럼 이 출판기념 회첩은 50년대 예술가들의 친필과 그림을 볼 수 있는 소중한 자료고, 뿐만 아니라 당대 최고 예술가들이 문화예술을 어떻게 공유하고 즐겼는지 엿볼 수 있습니다.
정말 당대 내노라 하는 유명 예술인들이 많이 모였던 것 같은데요. 그분들이 어떤 글과 그림을 남겼는지 궁금하시죠? 1955년 5월의 노래 숲속나라 출판 기념회첩 함께 보실까요? 제가 본 출판 기념회첩 중에 제일 멋지고 볼거리가 많은 것 같아요. 우리 한국 문학사로도 큰 의미가 있는 자료기도 하고요. 이원수 문학관에 오시면 직접 눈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꼭 보러 오세요. 자, 그럼 오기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